와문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인과 인문학에 빠진 남자 와인문의 정하봉 소믈리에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제20회 국가대표 소믈리에 경기대회 결선전이 열리는 날이고 2024년 11월 3일 오후 2시부터 대전 컨벤션센터 1전시장 2층 그랜드 볼룸에서 막이 올랐습니다. 제20회 국가대표 소믈리에 대회 시험 요강은 예선전을 통해서 이론 필기시험은 60분 동안 진행됩니다. 다루는 문제의 범위는 구세계,신세계 와인, 제3국의 와인, 포도 품종, 와인 마케팅, 와인 서비스, 스피릿, 워터, 차, 사케, 맥주, 그리고 포르투갈과 헝가리 와인 부분은 각 30분씩 다루고 시험의 유형은 선택형과 단답형, 그리고 서술형이 모두 다 출제됩니다.
와인 마케팅 에이전시가 후원하는 대회로서 헝가리 와인 마케팅 에이전시는 혁신적인 캠페인, 무역 및 공공행사와 커뮤니티 브랜드인 Wines of Hungary 기반으로 한 부문별 협력을 통해 헝가리의 와인 지역에서 생산되는 와인의 다양성을 홍보하고 헝가리를 수백 년의 와인 문화를 가진 훌륭한 와인 관광지를 소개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기관입니다. 헝가리 와인 소믈리에 대회 우승자에게는 2025년 헝가리 와인 서밋 초대 및 부상으로 헝가리 와인이 제공됩니다. 그럼 헝가리 와인 대회 진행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대회 진행 방식은 앞서 시행한 포르투갈 와인 대회와 동일합니다. 헝가리 와인 대회 예선 필기 시험은 지난 9월 29일 경희대학교에서 시행한 한국 국가대표 소믈리에 경기대회 국가대표 부문 시험과 함께 시행되었습니다.
예선전 blinding tasting 시험은 10분간 진행되며 총 4종이며 와인, 스피릿, 전통주를 다루며 채점 항목은 외관, 향, 맛, 품종, 국가, 빈티지, 음식 매칭, 서비스 온도 등을 다루며 시험 유형은 서술형 주관식이며 영어, 불어, 스페인 언어 중 본인이 선택한 언어로 작성되며 상위 20명이 준결선에 진출합니다. 준결선 진출자 선발은 필기시험 80%, blind tasting 20%의 점수 비율로 산정하여 선정이 진행됩니다. 준결선전은 앞선 영상에서 자세하게 리뷰해 드렸기 때문에 간략하게 시험 범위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면, 첫 번째 음료 blind tasting 3종 5분, 두 번째 special 와인 tasting 1종 15분, 세 번째 spirit tasting 5종 10분, 네 번째 음식과 와인 페어링 30분, 개별적인 실기시험은 레스토랑 테이블 서비스 5분, 스파클링 와인 서비스 2분, 칵테일 서비스 2종 2분. 이러한 앞선 경합을 통해서 선발은 상위 6명이 입상하게 되고, 결선 진출자 선발은 예선 50%, 준결선 50%의 점수 비율로 산정하여 선정하고 있습니다. 결선전은 총 6개의 개인전과 2개의 단체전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식전 음료 서비스 및 테이블 서비스 13분, 두 번째 화이트 와인 blind tasting 4분, 세 번째 와인 terroir 분석 1분, 네 번째 음식과 와인 페어링, 메뉴 리스트 3분, 와인 리스트 수정 능력 2분, 레드 와인 blinding tasting 2종 4분. 이렇게 6개의 관문은 제비뽑기로 결선에 진출한 1, 2, 3번의 선수가 개인전으로, 그리고 개인전이 모두 끝나면 3명의 결선 진출자를 무대 위로 불러내어 다음과 같은 두 가지의 단체전을 시작합니다. 일곱 번째 팝업 퀴즈 4분, 여덟 번째 샴페인 서비스 2분. 자, 그럼 11월 3일 오후 2시에 종합성적 상위 6명이 오른 6명의 소믈리에님들은 포르투갈 부분과 헝가리 와인 부분의 시작으로 국가대표 소믈리에 경기대회의 막을 올렸습니다. 포르투갈 와인 부분 결선은 포르투갈 와인 blind tasting으로 6명 결선 진출자가 동시에 무대에서 진행됐으며, 헝가리 와인 부분 결선 역시 포르투갈과 함께 헝가리 와인 blind tasting으로 6명 결선 진출자가 동시에 진행하여 그 tasting하는 와인의 품종과 빈티지, 와이너리, 와인 제품명 이 네 가지의 이름을 앞에 준비해둔 보드판에 바로바로 적어서 1분 안에 그 답들을 공개하였습니다. 최종 선발은 포르투갈 와인 이론시험 점수와 포르투갈 결선 결과 점수를 50대 50으로 반영하여 선발되었습니다. 참고로 이번 포르투갈 대회는 2022년, 2023년 올해까지 3년 연속 two star 레스토랑 알렌 허수연 소믈리에님이 거머쥐셨고요. 처음으로 진행된 헝가리 와인 대회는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위치에 위치한 미쉐린 one star로 롯데타워 81층에 위치한 비체나의 이광열 소믈리에님이 차지하셨습니다.
첫 번째 제비뽑기로 1번을 뽑은 미쉐린 2스타의 레스토랑 알렌의 헤드 소믈리에인 허수연 소믈리에님의 첫 번째 관문, 즉 레스토랑 서비스 파트를 도전하고 계신데요. 더불어 이번 결선전의 심사위원으로는 다음과 같은 분들께서 참여해 주셨습니다. 첫 번째 한국국제소믈리에협회 고재훈 협회장님이시고요. 두 번째 한국국제소믈리에협회 조하경 부회장님, 세 번째 홍콩 소믈리에협회 넬슨 초 회장님, 네 번째 대만 소믈리에협회 존 헝 회장님, 다섯 번째 레뱅 와인 수입사 박소영 대표님, 여섯 번째 WSA 와인 아카데미 김상미 원장님, 심사위원 통역으로는 정영주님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고 있는 task의 상황을 설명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두 개의 테이블을 동시에 소믈리에가 서비스해야 합니다. 1번 테이블에는 고객이 주문하는 식전 음료를 주문받아서 서비스합니다. 식전 음료 칵테일은 선수가 고객으로부터 주문을 받고 바에 주문 내용을 알려줍니다. 선수는 바텐더가 제조해준 칵테일을 서비스합니다. 바텐더와는 한국어로 소통이 가능합니다. 2번 테이블에는 고객이 주문하는 와인을 decanting해서 서비스하고 필요한 경우 고객을 테이블로 안내한 뒤 추가로 샴페인을 주문받아서 서비스해야 합니다. 첫 번째 관문이 시작되고 5분 정도가 지나면 손님 한 분이 레스토랑을 방문하고 그분을 적절하게 인사하고 응대하며 2번 테이블로 안내하며 샴페인을 추가로 서비스하는 것이 돌발 상황에 대한 소믈리에의 대처 능력을 평가하는 요소였습니다. 와인은 cellar에, 샴페인은 각각 ice bucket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task를 13분 안에 모두 다 마무리해야 합니다. 준결선전과 더불어 얼마나 제한된 시간 안에 서비스 프로세스를 지키면서 자연스럽게 본인이 맡고 있는 테이블을 리딩할 수 있는지를 평가할 수 있는 복합적인 첫 번째 관문으로 옆에서 사회를 보는 저조차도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긴장감이 팽팽한 첫 번째 관문이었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화이트 와인 blind tasting 4종입니다. 선수는 테이블에 놓여있는 선수용 참고 시트를 참고해서 1번 와인부터 4번 와인까지 4개의 화이트 와인을 tasting하고 각각의 와인을 구술합니다. 총 4분 동안 4개의 blind tasting을 끝내셔야 합니다. 다양한 와인을 tasting하고 실제 맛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인 주품종과 와인의 양조 방법, 그리고 나아가 어떤 음식과 매칭하면 손님의 입장에서 더욱 만족도를 극대화할 수 있는지는 소믈리에라면 당연하면서도 가장 어려운 관문 중에 하나가 blind tasting 같습니다.
Analysis. Candidate answer question about the picture and the reference on the table. Please check the picture in the back of the sheet now, please. It is a picture of vineyard with winemaker.
Now, let me ask you a question. Please answer the question. Question number 1. Which of the four previously tasted white wine correspond to the vineyard shown in the picture? You can just answer only the number of correct wine. You can just answer only the number of correct wine. Question number 2. In which region is vineyard and the picture located? Answer country, region, and sub-region. Question number 3. What is the name of the vineyard in the picture? Question number 4. Please explain how the soil terroir of the region where the vineyard is located related to the character of the identified white wine, highlighting elements such as aroma, flavor, and other features connect to the terroir. You have total 1 minute.
세 번째 종목은 와인 terroir 분석입니다. 선수는 테이블에 놓인 선수용 참고 시트를 보시고 질문에 답하시면 됩니다. 시트에는 와인 메이커와 와이너리 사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한 시간은 1분입니다. 질문은 다음과 같이 4개의 질문이 진행되었습니다. 첫 번째, 시트에 나와 있는 사진 중에 앞선 4개의 화이트 와인 blind tasting 중에 매칭되는 와인을 번호로 이야기하십시오. 두 번째, 답변한 와인에 대해서 나라와 지역, 세부 지역에 대해서 이야기하십시오. 세 번째, 사진에 나와 있는 와이너리 이름을 이야기하십시오. 네 번째, 사진에 나와 있는 와이너리의 terroir가 가장 결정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예를 들어 와인의 향과 맛에 다른 어떤 요소도 이야기하셔도 됩니다. 네 번째 종목은 음식과 와인 pairing입니다. 선수는 테이블에 놓인 선수용 참고 시트에 제시된 음식 메뉴 4개를 보고 조금 전에 화이트 와인 blind tasting한 4종을 각각의 음식에 하나씩 pairing합니다. 선수는 음식 메뉴 번호를 말하고 pairing한 와인 번호를 말하면 되는데, 각 pairing마다 선수가 적용한 pairing 원칙과 pairing 이유를 함께 구술로 설명해야 합니다. 제한 시간은 3분입니다.
And for the number one is also championship location and organic vegetable with New Zealand white wine sauce. I prepare for the number one wine is perfectly matching the Sauvignon Blanc. It's very vibrant acidity. You can see the some organic vegetable flavor. You can it's in the wine is making in the pepper herbaceous notes. It's perfectly matching the organic vegetable. And also white wine sauce is some little bit oily, and for the wine is very crispy acidity. It's a cut oiliness from the wine. And the number two is assorted seafood with green mussel. I would like to recommend for the Number two, yes, number two of the wine. It's for the I guess for the Australian Riesling, it's high acidity, it's fresh, freshy and crispy for the seafood. And the seafood is making us some seafood flavor, and the high acidity giving us some freshness, and the fresh cut is a seafood flavor as well. And the number three, special seafood with French asparagus. Serving temperature is, I think it's a little bit upper temperature, 8 to 10 degree, because it's seafood is making some seafood and asparagus for the
Thank you. Time is over.
Thank you very much.
여러분, AI보다 더 잘한 것 같습니다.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섯 번째 종목은 와인 리스트 수정 능력입니다. 선수는 앞에 놓인 선수용 참고 시트에 레스토랑 와인 리스트를 수정할 것입니다. 와인 리스트 등 오탈자와 생산 지역 표기의 오류, 생산 지역 명칭 표기의 오류, 와인 제품명 표기의 오류가 있는 것들을 수정하면 됩니다. 선수는 와인 리스트 번호를 말하고 틀린 부분을 맞게 구술하십시오. 제한 시간은 2분입니다.
Repeat again, candidate will correct the wine list in document order.
Okay.
You must correct typo, error in the wine region, error in the appellation, and wine name. Please say the wine list number and correct only incorrect part. You have 2 minutes.
2 minutes.
Are you ready?
Okay, when you start, I will start.
2 minutes.
Number one, Vina Blanc Blanc is correct. Catina Catalan is yes, is a spelling is a O, Catalan is correct. Number three is correct. Question number three. Number four is the Grand Cru, is for the Premier Cru.
개인전 마지막 관문인 여섯 번째 종목은 레드와인 blind tasting 2종입니다. 빈티지가 다른 두 개의 레드와인을 tasting합니다. 어느 와인이 지금 시음하기에 적절한 상태에 와 있는지도 추가로 이야기해야 합니다. 테이블에 놓여있는 선수용 참고 시트를 참고해서 제한시간 4분 안에 tasting note를 구술로 답변하시면 됩니다. 힘들었던 3명의 결선 진출자의 개인전을 마무리하고 이제 3분의 결선 진출자들을 동시에 불러내어 팝업 퀴즈로 10문제를 진행합니다. 첫 번째 사진을 보고 맞추면 20점, 두 번째 사진에는 4점이 감점되어 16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마지막 결성전은 2명의 sparkling 와인을 앞에 있는 15개의 잔에 제한시간 2분 안에 서비스하는 샴페인 서비스로 대망의 제20회 국가대표 소믈리에 경기대회 결선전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이번 대회 우승은 1번 선수였던 투스타인 레스토랑 알렌의 허수연 소믈리에님이, 준우승은 투스타 정식당의 김민준 소믈리에님이, 그리고 3등은 신세계백화점 하우스 오브 신세계 와인셀러의 배정환 소믈리에님에게 돌아갔습니다. 다시 한번 끝까지 선의의 경쟁을 펼쳐주신 세 분의 소믈리에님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Please test two wine of different vintage and state information and character of wine by using the reference sheet on the table. Also, please compare the state, the weather in growing season, crop yields, grape and wine condition for the two vintage and correspond wine region. Lastly, please tell which of two wine is at the peak for drinking at this moment. Are you ready? Okay, you have start.
Grape varieties based on the Cabernet Sauvignon, country of the USA, region of the Napa Valley. Appellation is the Napa in California, Napa Valley. Its producer, I think it's sexy. It's a very wonderful style of the wine. It's vintage 2019. It's very recently released wine. And the number one, is the wine eyesight is a very deep ruby color and actually pink tone and very good deep venation. And there are <clears throat> a lot of staining inside the wine. It's very pretty young vintage. And on the nose, wine screen is very pronounced intensity of the aroma is dominantly red fruit, like red berry and black cherry and dark cherry as well. And the following of the lot of spice like the cinnamon and nutmeg and coconut is from the oak aging style. And use the wine <coughs> covered with a red wine based cooking cabbage and the oak flavor as covered with a charcoal grilled cabbage as well as perfectly two wines.
Thank you for presentation. Time is over. 네, 그럼 1번 순서로 개인전 6개의 관문을 모두 다 통과하신 허소연 소믈리에를 위해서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허소연 소믈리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From the second picture, 4 points are deducted each picture. If you answer at the 5-fifth picture, you can only 4 points. Candidate have only one chance to answer. Cannot change their answer. And if you answer correctly first, the other candidates are eliminated. Raising hands quickly is very important. Bottle of sparkling wine and fill the same amount into prepare 15 glasses. You have 2 minutes. Are you ready? Start! 네, 여러분들 끝까지 함께 시청해 주셨기 때문에 이따가 대회가 끝나면 앞에 나오셔서 이 자리에 있는 sparkling 와인들을 한 잔씩 드시고 잔은 다시 앞에 반납해 주시면 됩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소믈리에들이 서비스한 sparkling 와인을 직접 대회가 끝난 후에 여러분들에게 한 잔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쉽지 않습니다.
2분밖에 안 되었기 때문에 무작정 따르셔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카운트다운은 이곳에 계신 모든 분이 다 같이 하겠습니다. 19, 8, 7 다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할까요? 10, 9, 8, 7, 6, 5, 3, 2, 1. You have total 2 minutes. Thank you for your attention.
결선까지 대회가 종료되고 그랜드 볼룸 2층 앞에는 금일 진행된 모든 대회에 blind tasting으로 나왔던 음료들을 한눈에 볼 수 있게끔 전시가 되어 있었습니다. 제14회 국가대표 워터 소믈리에 경기대회 결선에 나온 19종의 물과 제14회 국가대표 전통주 소믈리에 경기대회 결선에 나온 5종의 전통주, 제20회 국가대표 소믈리에 대회에 출품되었던 예선과 준결선, 결선전에 나왔던 모든 와인들을 한눈에 볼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selection과 와인을 준비하고 대회의 모든 진행을 안 보이는 곳에서 support해 주신 한국국제소믈리에협회 정현경 사무국장님과 최영도 대리님, 올덴매너 연구소 김주리 대표님, 이호정 교수님을 비롯해 40여 명의 스태프들에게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함께 대회를 위해 심사와 진행을 supporting해 주신 역대 국가대표 우승자이신 이정훈 소믈리에님, 김주용 소믈리에님, 노태정 소믈리에님, 조윤철 소믈리에님, 안중민 소믈리에님, 고동현 소믈리에님에게도 역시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더불어 좋은 결과로 결선에 올라와 입상하신 소믈리에님들은 여러분들의 왕관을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안 보이는 곳에서 많은 사람들의 시간과 땀과 노력이 합쳐져서 만들어진 것임을 잊지 마시고 왕관의 무게를 온전히 느끼며 앞으로도 더욱 멋진 역할들을 해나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